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드디어 Gears Tactics가 출시되었습니다. 어, 오랜만에 출시된 신작 게임이라 기대에 찬 마음으로 플레이를 해봤어요. 우선 cinematic 영상이 고퀄리티라 게임의 기대감을 더해줍니다.
Humanity had finally found peace. Until Emergence Day, when a monstrous new enemy, black-hearted and savage, emerged from below and laid siege to our world. Our losses have been great. Our resolve is far greater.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에 알피지 요소가 매우 강해 보여서 확 끌렸는데 어, 이후 후반으로 가면 보스 몹도 많이 나오고 아이템들은 rare, epic, 전설 무기로 좀 다양하게 장착할 수도 있고 어, 캐릭의 특성 트리도 찍어줄 수 있어서 어, 뭔가 할 게 많아 보여서 좋았지만 어, 우선 이것은 그저 제 첫인상일 뿐입니다.
Been great.
자, cinematic 영상이 끝나면 두 명의 주인공 캐릭과 함께 본격적인 전투에 돌입하게 되는데 이건 가볍게 인터페이스 및 조작 방법에 대한 tutorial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어, 전투 시에는 행동 하나하나당 행동 포인트가 일씩 소모되고 어, 총 세 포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 행동 없이 턴을 넘기면 사 포인트까지도 되긴 되더라고요. 어, 마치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같은 느낌으로 전투가 진행됩니다. 우리는 행동 포인트로 이동을 하거나 사격, 장전, 엄호태세 또는 적의 엄호태세를 해제시키는 사격, 어, 수류탄 투척, 치유, 근접 공격, 처형, 그리고 쓰러진 아군을 일으켜 세우는 등의 여러가지 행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엄호 사격은 행동 포인트 삼을 남겨둔 상태로 어, 전환을 해주시면 세 번을 엄호하고 어, 행동 포인트 일을 남겨둔 상태로 하게 되면 단 일 회의 엄호 사격을 가합니다. 어, 이 엄호 사격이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제 게임의 어, 다입니다. 어, 뻥이고 어, 전투를 하시다 보면 아이템 상자들이 떨어져 있는데 이건 꼭 looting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말고는 아이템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어, 이렇게 아이템들을 looting하면 전투가 끝나고 착용이 가능한데 아까도 말씀드렸듯 rare든 epic이든 전설이든 아, 그 효과가 캐릭터를 크게 강화시켜준다는 느낌이 없어 보였어요. 어, 예를 들면 지금 제 캐릭의 피통이 오백인데 어, 해외의 엔딩을 본 유저의 피통이 오백팔십으로 막 개세다 싶을 정도로 차이가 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아, 기본 인터페이스를 좀 보시면은 여기 캐릭터 특성, 아까 제가 말씀드린 캐릭터 특성도 있고 아이템 inventory, 그리고 장착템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유 중인 파티원들에 대한 예, managing 관리하는 탭도 좀 있고, 플레이하다 보면 또 새로운 캐릭터들도 또 점점 모집이 됩니다. 예.
일단 처음엔 두 명으로 시작하지만 점점 많아져요. 어, 미션을 깨면서 직접 루팅하신 아이템들만이 아, 구할 수 있는 전부고, 어, 이 템들을 각 캐릭들이 착용하고 있는 무기의 부위별로 아, 모두들을 바꿔 껴줄 수 있습니다. 아, 문제는 무기를 바꿔 껴줘도 변화되는 능력치가 너무 저조해서 아, 강해진 느낌이 좀 거의 들지 않습니다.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인데, 이런 게임은 좀 아이템 파밍하는 재미가 좀 있어줘야 되는데 이게 좀 살짝 쌌어요. 아, 저는 이때부터 후반까지 가는 상상을 하면서 아, 나만의 무적 캐릭을 만들겠다는 의지가 많이 사그라들었습니다. 아, 거기다 특성 트리 역시 어, 뭔가 좀 어, 좋아 보이는, 예, 저 트리를 찍으면 아, 뭔가 사기캐가 되겠다 싶은 그런 좀 좋은 특성도 좀 없는 것 같아서 아, 조금 살짝 고인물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더 반감되었어요. 아, 그렇지만 게임의 타격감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원시원하게 잘 표현되었고, 아, 그래픽도 괜찮고, 아, 전략적인 요소 역시 아, 행동 하나하나마다 심사숙고 끝에 움직여줘야 되듯 아, 전략 게임에 걸맞게 잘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진행해봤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알피지 매니아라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삼 챕터, 사 챕터, 뭐 오 챕터, 아, 육 챕터 보스 나오기 전까지 아, 너무 재밌다는 생각보다는 아, 그냥 플레이를 했어요. 제가 원래 게임이 너무 재미있으면 마치 진짜 이십 년 전에 디아블로 투를 처음 접해본 사람 정도로 깊이 빠지면 아, 보통 새벽에 핸드폰 알람보다 더 정확한 시간에 자동 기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밥 먹을 생각도 없이 배고프면 잊은 채 게임만 해요. 어, 이러다 시계를 보면 다음날 새벽이 되어 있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아, 저는 이런 현상을 데자뷰 현상이라 부릅니다. 아, 뻥이고. 뭐 하여튼 이 게임은 이런 느낌이 조금 없었던 건 사실이에요. 어, 솔직히 이 게임은 하는 내내 아, 밥은 뭐 먹지, 어, 오늘 짬뽕의 매운맛을 삼 단계로 할까, 아, 이 단계로 할까, 아, 다음 게임은 뭘 하지, 뭐 이런 잡생각들이 좀 많이 들었던 건 있어요. 뭐 한마디로 그렇게 깊이 빠지지 못했다는 말이겠죠. 이게 싸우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이게 어, 지금 제가 난이도는 보통으로 했는데 어려움으로 하면 진짜 많이 박살 날 것 같습니다. 보통으로 했을 때 예, 한 번 잘못 행동한 것 때문에 아, 많이 털렸어요. 우리 아군들이 무릎을 좀 많이 꿇었습니다. 어, 이렇게 주인을 잘못 만나서 제 캐릭터는 다 무릎을 한 번씩 꿇은 상태예요. 예. 근데 아직까지 game over가 돼본 적은 없습니다. 다행인 게 이 게임에서 어, 에이치피가 다 달고 나면은 잠시 그로기 상태로 빠지는데 그때 피가 좀 차 있어요. 거기서 다시 일어나서 또 싸울 수가 있는데 어, 그런 걸로 봤을 때 너무 하드코어적으로 만든 건 아닌 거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어, 게임 자체는 어렵지만 예, 다행히도 game over가 너무 쉽게 되지 않기 때문에 그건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자, 잠깐 제가 지금 플레이하는 모습을 살짝 감상해 보겠습니다.
Out of commission.
어, 지금 이렇게 공격을 하기 전에 적에게 명중할 확률이 뜹니다. 어, 확률이 낮다면 다른 전략을 취하든지 좀 더 가까이 가서 공격하는 게 좋겠죠. 어, 그리고 탄약이 부족해지면 행동 포인트 일을 소모해서 재장전을 해줍니다.
Walked right into it.
Nice.
아, 적들이 붉은색 범위를 켜두고 경계 사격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 붉은 범위 안에서 살짝만 움직여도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어, 다른 캐릭으로 적의 경계를 풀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처럼 저렇게 적에게 다운이 되면 다행히 바로 죽지 않고 한번 다시 일어날 기회가 주어집니다. 아, 두 번 연속 다운되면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고 다른 캐릭이 소생 스킬을 통해 일으켜줘야 일어나졌습니다.
Fully loaded. Ready.
지금 현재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 이 자식 왜 이렇게 못하노? 어, 뭐 싶으시겠지만 아, 저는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하고 있었습니다. 아, 플레이하는 방식은 이 이후로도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엑스컴을 떠올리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아, 좀 그 게임과는 확연히 다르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아, 그리고 자유도 같은 건 없습니다. 아, 그냥 스토리를 깨는 게 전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 아이템 모으는 뭔가 그런 재미라도 있으면 좋은데 아이템들도 역시 스토리 흐름에 따라 나오는 게 전부예요. 한마디로 파밍하는 그런 맛이 없다는 거겠죠. 좀 아이템도 다양하게 파밍을 해서 어, 맞출 수 있고 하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스토리 위주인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어서 아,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개인적으로 아쉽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그냥 전략 슈팅 게임 정도라 볼 수 있겠습니다만 아, 그냥 전략적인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이만한 게임도 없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아, 제 평가는 좋지도 아, 나쁘지도 않은 보통인데 아, 가격대가 일단 육만 원이면 진짜 제가 진짜 미치 대작이 아니고서는 게임에 웬만하면 육만 원씩 막 쓰지는 않는데 이거 육만 원은 조금 살짝 예 좀 어, 살짝 좀 싸다. 뭐 하여튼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아, 신중하게 구매하시면 좋겠네요. 자, 영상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트레일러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y came for us. They invaded every part of our world. So, we did the only thing we could. We set the world on fire. Now my war begins. Against the monster that created these monsters.
Summon the beast! Crush them!
And it's time to go hunting. That bridge is our way in, and they can't flank us.
Don't go gentle. Bring it, shitheads.
Close one.
Enemy reinforcements.
Find your own ride, asshole.
Get out of squashing range!
Come see what my newest creation thinks of your little plan.
Just like we planned it.